Good morning. 얘 집이 원래는 어딘지 모릅니다. 그래서 일단 뒤쪽에 캣하우스를 지어놨거든요. 근데 거기는 좀 건물 뒤편이라 좀 어두워요. 거기서 안 자더라고요. 안 자고 여기가 이제 좀 양지 쪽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노숙을 하더라고. 뭐 그래가지고 뭐 할 수 없이 박스라도 갖다 놨는데 보니까 박스에서 자더라고요. <laughs> 날도 아직은 추운데 싶어서 수건도 이렇게 깔아주고 그렇게 이제 살고 있습니다.